넷, 다섯.
자, 자, 다, 다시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자, 저하고 하시라고요. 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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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맞아보시고요. 노래, 아니, 하셔야죠. 끝난 게 아니에요. 노래하면서 할 거예요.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이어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맞아보시고 한번 도전합니다. 다시 한번 도전. 자, 예, 저 사람 있다고 하시면 돼요. 예. 자, 자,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어, 잠깐만요. 템포가 늘어져가지고 늘어.